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아세안 정상 여러분, 그리고 특히 중국 리창 총리님, 일본의 모테기 외무대신님, 이렇게 처음 만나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한중 간에는 고위급 교류가 이어지고 있고 이번 주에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함께 만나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일본은 신내각 출범 전인 지난 8월 방문하였기 때문에 다카이치 총리님의 에이펙 정상회의 참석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중일 간 교류가 아세안 플러스 3 협력으로 이어지고 아세안 플러스 3에서의 협력이 한중일 간 교류를 견인하는 선순환을 위해 중국 그리고 일본과 긴밀하게 협력해 나가겠습니다.